이번에는 칠백십육 번 함수 에프엑스. 에프엑스가 엑스세제곱 더하기 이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있는데 요 위에 점 t, 에프티에서의 접선의 y절편이라 했으니까 일단, 일단 접선을 그럼 f'x는 얼마? 삼 엑스제곱 더하기 사 에이엑스 마이너스 a이고 맞지? 그러면 기울기는 우리 f't가 돼야 되니까 f't는 삼 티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티 마이너스 a와 t, 에프티잖아 맞지? 접자 t세제곱 더하기 이 에이 t제곱 마이너스 에이티. 접선의 방정식 y 마이너스 와이 원 t세제곱 더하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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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플러스 사 에이.
오케이 이 에이티 제곱 마이너스 에이티는 기울기 삼 티 제곱 플러스 사 에이티 마이너스 a의 x 마이너스 t야 맞지? 이, 얘한테서의 y 절편을 지티를 한다 했으니까 x에 뭐 대입할까? 영 대입해야 y 절편 나오지 맞지? 그래서 y 마이너스 t세제곱 더하기가 아니고 마이너스 이 에이티 제곱 더하기 에이티는 이거 영 넣었잖아 맞지? 어, 분배하자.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티 제곱 플러스 에이티. 그래서 y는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 얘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티 제곱 이렇게 나오네 맞지? 얘는 날아갔고 이걸 우리는 뭐라 한다고? 지티라 한대 맞지?
음.
지티가 영에서 사 구간, 열린 구간 영에서 사까지 증가한대. 요 구간 안에서 G prime T 얼마 되지? 마이너스 육 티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티 마이너스 이 티 묶어내니까 삼 티 플러스 a가 되나? 이 에이 이렇게 되네 맞지? 자, 이거 영 되는 점은 t는 영이랑 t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에이가 된대 맞지? 어, 만약에 만약에 얘가 영이라서 영을 중근으로 가지면 얘가 영 됐어. 알겠지? 그래서 영 돼서 영, 영이 중, 영을 중근으로 가졌어.
네.
어, 그러면 그래프 이렇게 나오지. 미분한 그래프. 그럼 기울기가 음수, 음수니까 계속 감소하잖아, 맞지?
네.
얘는 뭐라고? 영에서 사까지 증가해야 되기 때문에 아, 얘가 영이 아니란 소리야. 즉 중근이 아닌 거지, 맞지? 서로 다른 영이 아닌 실근을 하나 가진다는 소린 거고. 그러면 미분한 그래프가 자, 이렇게 그래야 증가하는 부분이 나오는 거고, 맞지?
네.
증가가 어디서 어디까지? 영에서 사까지라 했으니까 여기가 영, 여기가 영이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여기 있으면 영에서 사까지 또 감소하는 거니까, 맞지? 누가? 얘가 영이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이가 된다고, 맞지?
네.
선생님 여기는 플러스인데 왜 마이너스가 여기 있어? 이런 얘기를 하면 좀 서운하다, 알겠지? 어. A 값이 음수면 얘 양수 되잖아, 맞지? 어, 그래서 얘를 가지고 음수, 양수, 음수 이렇게 그려서 증가하는 구간이 영부터 어디까지?
사까지.
사까지야, 맞지? 그럼 사가 여기 있어도 좋고 여기 있어도 좋네, 맞지? 이런 데 가지만 않으면 되네, 맞지? 그러면 사는 어디 있으면 된다고? 마이너스 삼분의 이에이보다 작거나 같은 데 있으면 된다고, 맞지? 여기 사 있을 수 있는 자리잖아, 맞지?
네.
두 개 똑같아도 되지, 어차피 계속 증가하니까.
네.
음, 그러면 삼 곱하면 얘부터 쓸게. 마이너스 이에이가 크거나 같다 얼마? 십이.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a는 바뀌고 마이너스 육보다 작거나 같다. 실수 a의 최대값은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겠네.
네.